진짜? 산리오가 그렇게 많아? 넌 뭐 샀는데? 펜이랑 가방. 아, 진짜 좋겠다. 나 내일 구경시켜줘. 응, 알겠어. 응. 아, 산리오 진짜 부럽다. 산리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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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! 산타 할아버지, 리! 리본 이쁘게 묶인 상자에 받고 싶은 크리스마스 선물은 오! 오직 산리오. 아, 근데 크리스마스가,
너무 많이 남았네.
아, 진짜.
땅 꺼지겠다, 땅 꺼지겠어. 무슨 한숨을 그렇게 쉬어?
아빠, 나 이번 크리스마스 때도 선물 줄 거지?
왜 또? 뭐 시우가 공부 열심히 하고 그러면 당연히 줘야지.
그럼 나 공부 열심히 할 테니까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 좀 미리 땡겨서 주면 안 될까?
그게 뭔 소리야 또.
아, 나 너무너무 갖고 싶은 게 있어서.
또 뭔데 그래?
산리오.
산리오? 그게 뭔데?
엄청 귀여운 캐릭터들.
또 무슨 장난감이구만.
장난감 아니야. 그 볼펜도 있고 핸드폰 거치대도 있어.
볼펜이랑 핸드폰 거치대 집에도 있는데 또 뭐하러 사?
산리오가 그려진 게 아니잖아.
그게 그려져 있으면 뭐가 달라? 다 똑같지.
기분이 다르잖아.
됐거든?
아, 아빠, 나 산리오 사줘. 응?
아빠가 시우 너한테 절을 좀 해야겠다.
응? 무슨 절?
거절. <laughs>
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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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! 거룩한 모습으로 절! 절에 앉아있는 산리오. 마하반야바라 산리오.
절에 그게 왜 앉아있어?
스님들이 산리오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
아, 진짜. 응. 근데 아빠, 그거 알아? 올 여름 진짜 덥대.
어, 뭐 그렇다고 하더라.
그럼 우리 산리오 미니 선풍기 하나 살까?
집에 선풍기 있는데 그걸 또 뭐하러 사?
미니 선풍기는 없잖아. 미니 선풍기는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도 있고.
집에 있는 선풍기 가지고 다녀.
그 큰 걸 어떻게 가지고 다녀?
잘, 열심히.
아, 진짜.
쓸데없는데 돈을 왜 써? 완전 과소비지.
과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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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! 과격하게 소! 소리를 지르며 운동을 하고 있는 비! 비만 산리 오! 어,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져? 어.
너나 운동 좀 해. 어? 요즘에 맨날 집에서 게임이나 하고 말이야.
뭔 소리야. 나 운동 열심히 하고 있거든.
시우 네가 무슨 운동을 하는데?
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이렇게 피다가 옆구리 운동, 그리고 냉장고를 열고 물을 마시면서 목 운동.
그게 무슨 운동이야?
그러는 아빠도 운동 안 하잖아.
아니거든. 아빠 운동 엄청 열심히 하거든. 봐봐, 어? 아빠 온몸이 근육이잖아, 어?
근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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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! 근육을 열심히 키워서 육! 육군에 입대한 산리, 오, 산, 리오!
아, 몰라 몰라. 어쨌든 산리오인가 뭔가 그거 절대 안 돼.
아, 아빠! 아, 진짜.
어? 이게 뭐야?
아빠 어때? 산리오 완전 귀엽지?
이게 네가 붙여놓은 거야?
응, 아빠가 산리오가 얼마나 귀여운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붙여놨지.
하나도 안 귀엽거든?
와, 그게 어떻게 안 귀여워 보일 수가 있어? 아빠, 눈이 잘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눈 완전 잘 보이는데?
근데 그게 안 귀엽다고?
음, 별로야.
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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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! 별 구경이 하고 싶어서 로! 로켓을 타고 우주로 날아간 산리 오 쓰리, 투, 원.
Three, two, one, zero.
산리오!
아주 잘 논다.
아빠, 우리 산리오 사자.
싫어. 아니, 아니, 물 안 먹어. 에? 아우, 뉴스나 좀 볼까? 리모컨. 이건 또 뭐야?
아빠, 산리오 캐릭터 너무 귀엽지?
이것도 네가 붙여놓은 거야?
응, 아빠 귀여운 산리오 캐릭터 좀 보라고.
아니, 아빠는 이게 안 귀엽다니까?
아니, 그러면 도대체 아빠 눈에는 뭐가 귀여워?
아빠는 그 엄마.
거짓말하지 마세요.
<clears throat>
아빠, 우리 산리오 캐릭터 들어간 거 뭐라도 좀 사자.
아니, 그 필요도 없는 걸 왜 자꾸 사자고 하는 거야?
필요가 왜 없어? 그 산리오 그려진 펜, 그거 어때?
펜을 뭐하러 사? 어차피 쓰지도 않을 거면서.
아니야, 나 산리오 펜 사면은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.
시우, 네가 공부를? 아빠가 믿을 것 같아?
물론 믿기 힘들겠지.
거봐, 네가 생각해도 그건 아니지.
그래도 한 번만 믿어줘. 응? 나 이번에 산리오 펜 사면은 공부 진짜 열심히 할게.
그럼 너 이번에 받아쓰기 점수 팔십 점 넘으면 사줄게.
안 사주겠다는 얘기잖아.
네가 공부 열심히 해서 팔십 점 넘으면 되지.
차라리 나보고 다시 태어나라고 그래.
그럼 뭐 산리오고 뭐고 없는 거지.
진짜 치사하게 그럴 거야?
치사하긴 뭐가 치사해, 어? 아무 노력도 안 하고 그냥 네가 갖고 싶은 것만 얻으려고 하는 게 도둑놈 심보지.
도둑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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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! 도쿄에 사는 친구가 두! 조금 조금 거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했어요. 눈! 너무 갖고 싶어요 산리오. 와, 산리오 와, 아가리또 고자이마스.
아가리또가 아니라 아리가또.
아, 스마미생.
스미마생.
일본말이 어렵네.
뭐 어쨌든 아빠는 사줄 마음이 눈꽃만큼도 없어.
아빠 눈곱 크지 않아?
안 크거든?
아, 진짜.
음, 아우.
아빠,
응? 뭐야? 방금 시우 목소리가 들렸는데 잘못 들었나?
아빠,
응? 아니 지금 방금 또 시우 목소리가 들렸는데? 뭐야?
아빠!
왜? 왜 깜짝아!
산리오 사자, 산리오!
너 여기 왜 들어있어?
내가 여기 누워있었는데 아빠가 들어온 거거든?
뭐, 뭐야? 거기 왜 들어가 있었는데?
나 가끔 욕조에 그냥 누워있는데.
뭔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? 얼른 나가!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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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나가라고 아무리 소리쳐도 가! 가만히 보고 있는 산리오.
얼른 나가! 빨리 나가라고! 안시우 진짜 혼나?
아, 알겠어요. 음.
아휴, 안시우.
아?
너 아빠 일도 제대로 못 보게 왜 그러는 거야?
아빠가 산리오 안 사주니까 그러지.
네가 그러면 아빠는 더 사주기 싫어지지.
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사줄 건데?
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해도 안 사줄 것 같아.
치, 됐어. 용돈으로 사면 돼.
참나. 그래라.
그럼 나 얼른 용돈 줘.
용돈 어제 줬잖아.
젠장, 그건 벌써 다 썼는데.
그럼 뭐 못 사는 거지.
아, 아빠, 산리오 사줘, 산리오.
그럼 받아쓰기 팔십 편 넘어서 와.
그건 불가능한 일이잖아.
참나. 그렇게 노력도 안 하고 그냥 떼쓰기만 한다고 다 가질 수 있는 줄 알아? 아빠는 그렇게 떼쓰는 사람 딱 싫어해.
아빠는 그런 적 없어?
아빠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때 같은 걸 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.
여보, 자기 무슨 택배 왔는데 뭐야?
어? 택배? 아, 그거 뭐 별, 별거 아니야? 어.
또 낚시용품 산 거 아니야?
아, 그 맞아.
으유, 지겨워. 당장 환불해!
아, 아, 안 돼. 그거 특가 떠서 엄청 싸게 산 거란 말이야.
아, 몰라, 환불해!
아, 여보. 아, 한 번만. 어? 한 번만.
애처럼 왜 그렇게 떼를 써?
아, 진짜 안 돼. 한 번만.
뭐야, 아빠는 때 같은 거 안 쓴다더니 아빠도 때 쓰네.
자기야, 한 번만. 어? 한 번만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깽골.